이곳은 캘리포니아 남부 엘에이 시내에 위치한 구장입니다. 오늘 홈팀의 수비 위치 한번 보시죠. 육십일 선수 이번 경기 첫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수 던집니다. 높게 뜬 공 왼쪽으로 날아갑니다. 김하성 선수 잡아냅니다. 첫 번째 아웃입니다. 타석에는 삼 루수인 오 선수입니다. 공의 움직임이 상당하군요. 투수 던집니다. 패스트볼 스트라이크입니다. 투수 던집니다. 왼쪽 외야 플라이볼. 브랜더슨 선수가 처리합니다. 투아웃 주자 없는 상황에서 제이크 버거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들어갔습니다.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투구 준비를 합니다. 노볼 원 스트라이크. 살짝 빗맞으면서 땅볼입니다. 선수가 베이스를 태그하면서 이닝을 끝냅니다. 오늘의 라인업을 한번 보시죠. 좌완 투수가 마운드에 올라섭니다. 박효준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여섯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때렸지만 높게 떠서 왼쪽 파울라인 쪽으로 갑니다. 안타. 삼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열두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쳤습니다. 그라운드를 때리면서 땅볼. 앤더슨 선수가 던진 공으로 아웃됐습니다. 이번 이닝 첫 번째 아웃입니다. 약하게 때린 타구 마운드를 넘깁니다. 이십 선수가 잡아내면서 아웃! 한 개의 투구로 아웃을 잡아냅니다. 투아웃 상황인 가운데 쇼헤이 오타니 선수가 들어섭니다. 여기서 뭔가를 보여줘야 합니다. 오른쪽으로 높게 뜬 공. 안타네요. 득점을 올립니다. 오타니 삼 루타를 기록하면서 삼 루에 들어갑니다. 최지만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첫 번째 이닝 초반부터 타점을 올릴 수 있는 기회입니다. 삼 루 방향 땅볼. 한 점 득점합니다. 이번엔 제이슨 헤이워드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일 루의 주자. 초구를 쳐서 삼 루 방향 땅볼을 보냅니다. 제때 송구하면서 아웃 처리. 결국 공수 교대됩니다. 닉 포르테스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패스트볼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던집니다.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에서 투구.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이십팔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초구 던질 준비를 합니다. 빠른 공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스트라이크를 기록하며 우위를 점합니다. Nothing and two. 투수 던집니다. 공이 높게 떠서 왼쪽 라인을 향해서 외야 깊숙이 날아갑니다. 랜더슨 선수가 뒤로 이동하면서 처리합니다. 투아웃. 타석에는 헤수스 산체스 선수. 스트라이크입니다. 투수가 공을 뿌립니다. 타자 이 공에 속지 않네요. 카운트 one and one으로 같아졌습니다. 홈플레이트에서 크게 벗어납니다. 투수 와인드업. 왼쪽 방향의 플라이볼. 잡아내고 공수 교대합니다. 이제 이 회 말입니다. 타석에는 좌익수인 커티스 그랜더슨 선수입니다. 공을 높게 띄웁니다. 멀리 가는 타구 담장 쪽 담장 밖으로 날아갑니다. 이제 점수는 삼 대 영 다저스 팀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제이피 크로포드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일루 쪽 빠른 타구 안타를 기록합니다. 크로포드 이 루로 달립니다. 이 루까지 진출하면서 이 루타로 기록됩니다. 윌 스미스 선수 타점을 올릴 기회입니다. 던집니다. 헛스윙 원 스트라이크. 던집니다. 이 루 방향 땅볼. 일루수에게 연결하면서 아웃 처리됩니다. 박효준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첫 타석에는 안타 이후 득점까지 성공했습니다. 이 루 방향 땅볼. 육십일 아주 좋은 플레이였습니다. 이번엔 삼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첫 타석은 땅볼로 물러났습니다. 투수 준비하고 던집니다. 투수가 두 번째 스트라이크를 잡아내면서 유리한 카운트를 만듭니다. 왼쪽 외야 직선타. 왼쪽 외야 방향 안타입니다. 이 루타를 때려냈습니다. 이전 한 번의 타석에서 무안타인 김하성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뒤쪽으로 날아갑니다. 파울. 준비하고 던집니다. 땅볼입니다. 김하성 선수 안타를 기록합니다.
이 루주자 홈으로 홈으로 들어옵니다. 이번에는 쇼헤이 오타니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일 타수 일 안타입니다. 높게 떴습니다. 이십 선수가 위치를 잡았습니다. 이십 기다렸다가 잡아냅니다. 이걸로 이닝을 마무리 짓습니다. 초구 던집니다. 유격수 쪽 땅볼 일 루로 연결. 이번 이닝 첫 번째 아웃입니다. 이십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바깥 코너 쪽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준비해서 던집니다. 빠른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투 스트라이크에서 타석에는 이십. 헛스윙 삼진입니다. 사십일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류현진 선수 초구 던집니다. 체인지업 스트라이크입니다. 투수 던집니다. 낮게 존을 벗어납니다. 투수 던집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사십일 현재 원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공이 뒤로 넘어가면서 필드 밖으로 나갑니다. 원앤투 상황. 타자 배트를 뻗어 쳐보려 했지만 소득이 없네요. 다저스 팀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오 대 영. 최지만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전 타석에서 안타를 기록했습니다. 타자 공을 강하게 쳐서 땅볼을 보냅니다. 제이슨 헤이워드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여기서 투수 견제 시도합니다. 아, 여기서 견제사 당하진 않았군요. 제일 구입니다. 강하게 친 공 파울라인 따라갑니다. 이 루를 돌아서 삼 루로 향합니다. 최지만 삼 루 돌고 있습니다. 득점할 것 같습니다. 일 루 주자 홈인. 이번에는 커티스 그랜더슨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일 타수 일 안타입니다. 강하게 친 땅볼입니다. 안타를 기록합니다. 헤이워드 돌아와서 홈으로 달립니다. 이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다음 타석은 제이피 크로포드 선수입니다. 일 회 장타를 기록했습니다. 우중간 높게 뜹니다.
수비수 오른쪽으로 이동해서 공을 잡아냅니다. 윌 스미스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원아웃 주자 일 루. 초구를 노렸습니다. 일 루 방향 땅볼 타구 하나 잡았습니다. 하지만 추가로 아웃시키지 못하면서 이닝 이어집니다. 박효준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늘 경기 이 타수 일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육십일 선수가 손쉽게 처리합니다. 타석에는 육십일 선수, 이번 경기에서 일 타수 무안타. 좌중간 높게 뜬 공. 그랜더슨 선수가 처리합니다. 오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전 타석에서는 플라이아웃으로 물러났습니다. 무릎 높이의 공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잠시 기다렸다가 던집니다. 오, 좋은 공이네요. 사인을 확인하고 던집니다. 홈플레이트를 벗어납니다. 이제 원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원투, 투수 중요한 투구를 합니다. 우측으로 파울입니다. 투수 던집니다. 낮은 변화구, 이제는 투 앤 투입니다. 투 앤 투에서 던집니다. 삼진. 제이크 버거 선수가 타석에 들어갑니다. 초구 받습니다. 스트라이크네요. 원 스트라이크. 노볼 원 스트라이크. 이 구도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투수 공을 던집니다. 좋은 공이었지만 땅볼 파울이 됩니다. 투수가 공을 뿌립니다. 삼 루 쪽 파울 타구. 잡지 못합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센터 외야 플라이볼. 여유있게 처리합니다. 공수 교대입니다. 삼 선수 세 번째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 초구를 쳐서 이 루 방향 땅볼을 보냅니다. 일 루로 송구하면서 손쉽게 아웃 카운트를 잡아냅니다. 현재 사 회가 진행 중인 가운데 원아웃입니다. 때렸지만 높게 떠서 오른쪽 파울라인 쪽으로 갑니다. 안타를 기록합니다. 이 루에 안착하면서 이 루타, 이 루타를 때려냅니다. 주자 진루에 있는 상황에서 최근 상승세인 쇼헤이 오타니 선수가 들어옵니다. 초구를 유격수 방향으로 땅볼을 보냅니다. 버거 선수가 잡아냅니다.
최지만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늘 이 타수 이 안타로 활약 중입니다. 쳤습니다. 땅볼 타구. 일루 세이프 주자 잡았습니다. 육십일 선수의 멋진 플레이입니다. 초구를 던집니다. 크로포드 선수 쪽으로 땅볼. 일 루에서 아웃. 이십팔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전 타석에서는 플라이아웃으로 물러났습니다. 몸쪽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타자 믿을 수 없다는 반응이네요. 크게 휘둘렀지만 좌측 파울이 되면서 기회를 이어갑니다. 삼진입니다. 류현진 선수 다섯 번째 삼진을 잡아냅니다. 타석에는 헤수스 산체스 선수 초구를 준비합니다. 휘두르지 않았습니다. 원볼 상황에서 투수 던집니다. 그리고 스트라이크. 원앤원. 원앤원. 들어갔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원앤투. 삼진! 두 타자 연속 삼진입니다. 이제 오 회 말이 시작됩니다. 제이슨 헤이워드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늘 두 번의 타석에서 이 루타 한 개를 기록했습니다. 투구 준비를 합니다. 노볼 원 스트라이크. 체인지업의 헛스윙입니다. 던집니다. 오른쪽 방향으로 높게 떴습니다. 잡지 못합니다. 투수 던집니다. 높게 뜬 공 오른쪽으로 날아갑니다. 산체스 선수가 잡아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교체돼 들어온 투수 앤서니 벤더. 원아웃 주자 없는 상황에서 커티스 그랜더슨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파울입니다. 투수 던집니다. 파울. 투수 던집니다. 공은 일 루 방향으로 갑니다. 커브. 선수가 일 루로 직접 들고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빠르게 투아웃입니다. 삼 루 쪽 땅볼. 송구가 이루어졌습니다. 아웃입니다. 이번 이닝은 끝났습니다. 타석에는 유격수인 팀 앤더슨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땅볼로 물러났습니다. 잠시 기다렸다가 던집니다. 컷패스트볼 스트라이크입니다. 투수 던집니다.
일 루 방향 땅볼. 최진환 선수가 직접 일 루를 밟습니다. 육 회 초 첫 아웃입니다. 타석에는 중견수인 이십 선수입니다. 이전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일 루 방향으로 강하게 때린 땅볼. 최진환 선수가 직접 처리합니다. 이어서 사십일 선수가 들어섭니다. 첫 타석에서는 삼진. 몸쪽 구석을 찔러봅니다. 스트라이크. 던집니다. 뒤쪽으로 파울볼. 필드 밖으로 나갑니다. 투 스트라이크에서 투구. 삼진, 멋진 투구입니다. 이제 육 회 말이 시작됩니다. 타석에는 포수인 윌 스미스 선수입니다. 지난 두 번의 타석에서 안타를 기록하지 못했습니다. 넘어갑니다. 다저스 팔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타석에는 이루수인 박효준 선수입니다. 오늘 경기 삼 타수 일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높이 뜬 공은 우중간으로 날아갑니다. 안타를 기록합니다. 삼 선수가 타석에 들어갑니다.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 주자 이 루로 뜁니다. 송구가 늦어지면서 주자 도루 성공합니다. 원볼에서 투수 던집니다. 스윙, 오른쪽 파울라인 방향으로 보냅니다. 파울 지역으로 떨어집니다. 원앤원에서 투수 던집니다. 스트라이크. 원앤투에서 투구합니다. 삼진입니다. 현재 원아웃인 가운데 다음 타자는 김하성 선수입니다. 초구 스트라이크. 투수 던집니다. 우중간으로 높게 뜹니다. 산체스 선수가 공을 잡아냅니다. 현재까지 투아웃인 가운데 다음 타자는 쇼헤이 오타니 선수입니다. 초구로 변화구를 던져 스트라이크를 잡습니다. 원 스트라이크. 타자를 압도하는 멋진 투구였습니다. 투수 와인드업. 오타니 랜더 선수가 던진 공에 삼진당합니다. 이제 칠 회 초가 시작됩니다. 육십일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늘 경기 이 타수 무안타입니다. 높게 떴습니다.
아웃카운트를 잡아내면서 이닝 종료에 한 발짝 더 다가갑니다. 원아웃. 이어서 오 선수가 들어섭니다. 이전 두 번의 타석에서는 플라이아웃과 삼진 각각 한 번씩 기록했습니다. 사인을 확인하고 던집니다. 타자 헛스윙. 투 스트라이크에서 타석에는 오. 오른쪽으로 뜬 공. 안타를 기록합니다. 일루수 제이크 버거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전 두 번의 타석에서는 땅볼 아웃, 플라이아웃으로 물러났습니다. 밀어친 타구 높게 떠서 오른쪽으로 날아갑니다. 공이 오른쪽으로 높게 뜹니다. 파울. 투수 던집니다. 배트 나오지 않았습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일 루 주자 견제 시도합니다. 아, 여기서 견제사 당하진 않았군요. 준비해서 던집니다. 들어갑니다. 삼진. 류현진 선수 여덟 번째 삼진을 잡아냅니다. 이번엔 닉 포르테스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 타수 무안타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벗어나네요. 원볼. 스트라이크는 없습니다. 살짝 쳤지만 파울입니다. 타석에는 포르테스 원앤원. 낮게 떨어지는 공 투앤원. 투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준비합니다. 몸쪽 깊은 공 같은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투앤투. 투수 던집니다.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류현진 선수 아홉 번째 삼진을 잡아냅니다. 이제 곧 칠 회 말이 시작됩니다. 오 번, 육 번, 칠 번 타자가 공격을 이끌어갈 예정인 가운데 최지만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일 루 쪽 땅볼. 일 루에서 아웃, 원아웃. 타석에는 제이슨 헤이워드 선수 오늘 삼 타수에 이 루타 한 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공의 아래쪽을 때렸습니다. 유격수 뒤쪽으로 떨어질 것 같습니다. 다음 타석은 커티스 그랜더슨 선수입니다. 투아웃 주자 없습니다. 왼쪽으로 날카롭게 때린 타구. 주자 이 루로 뜁니다. 빠른 발이 이런 상황에서 도움이 되는군요. 이 루타가 나왔습니다. 주자가 득점권에 있는 가운데 제이피 크로포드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여기서 뭔가를 해주기를 팀에서는 간절히 바라고 있는 듯합니다. 일 루로 송구. 칠 회까지 마무리됐고 이제 팔 회를 진행할 차례입니다. 다저스 새 투수를 투입합니다. 제일 구 투수 체인지업을 던져 첫 스트라이크를 기록합니다. 투수 던집니다. 이번에도 스트라이크입니다. 단숨에 투 스트라이크 카운트가 됩니다. 준비하고 던집니다. 삼진으로 처리합니다.
헤수스 산체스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예전 타석에서 삼진 처리됐습니다. 스플리터 스트라이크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투수 준비하고 던집니다. 삼 루 쪽으로 높게 뜹니다. 파울입니다. 투수 던집니다. 헛스윙, 무기력하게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두 타자 연속 삼진입니다. 팀 앤더슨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 노볼 원 스트라이크. 바깥쪽에 살짝 걸치면서 스트라이크가 됩니다. 던집니다. 헛스윙. 이번 이닝의 전반부가 마무리된 가운데 공수 교대됩니다. 윌 스미스 선수로 이닝을 시작합니다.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 타자가 날카롭게 공을 때려서 일 루 쪽 방향으로 땅볼을 보냅니다. 이번엔 박효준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늘 경기 사 타수 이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뒤쪽으로 파울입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좌중간으로 높게 뜹니다. 이십 선수가 잡아냅니다. 현재 팔 회가 진행 중인 가운데 원아웃입니다. 우완 육십이 선수가 교체 투입됐습니다. 원아웃 주자 한 명인 상황에서 삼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약하게 때린 타구 마운드를 넘깁니다. 안타입니다. 스미스 선수가 삼 루까지 진루합니다. 김하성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사 타수 이 안타입니다. 투수 공을 던졌지만 낮았습니다. 포수 공을 송구합니다. 원볼 투수 던집니다. 높이 떠서 우중간으로 향합니다만 뻗지 못합니다. 산체스 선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홈 송구! 삼 루자 홈인. 쇼헤이 오타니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주자 삼 루 투아웃입니다. 초구를 공략했습니다만 헛스윙 원 스트라이크. 공이 뒤로 넘어가며 경기장 밖으로 나갑니다. 던집니다. 빠른 공으로 삼진 처리합니다. 이제 구 회 초가 시작됩니다. 이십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만 현재 점수차를 좁히기는 힘들 듯합니다. 마무리 투수를 투입합니다. 초구 컷 패스트볼 스트라이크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잘 참았습니다. 원 앤 원. 슬라이더를 던져서 스트라이크를 잡아내네요. 원투입니다. 오른쪽 외야 플라이볼.
헤이로 선수가 이동해서 잡았습니다. 타석에는 사십일 선수, 오늘 삼진이 두 개 있습니다. 슬라이더를 쳐보려 했지만 놓칩니다. 원 스트라이크. 빠른 공에 크게 휘둘러봤지만 스트라이크입니다. 투 스트라이크에서 괜찮은 공입니다만 빠지고 맙니다. 젠슨 원앤투 상황에서 던집니다. 구 회 투아웃 상황에서 육십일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패스트볼이 아깝게 벗어나네요. 원볼 나싱. 우측 방향 땅볼. 다저스.